리허설하러 갑니다. 미야오 틀어주세요. 아까 리허설 때도 조금 찍었어.
그 브이로그 찍었어?
어, 브이로그.
안녕하세요.
저희 준비 끝. 끝. 이따 봐요.
지금 순서 기다리는 중이에요. <laughs> 영상이. 순서 기다리는 중이에요. 화이팅! 화이팅! 네.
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지쳐갑니다. 빨리 밥 먹고 싶어요. 아, 우리 미야오하자, 미야오. 동아리 공연 시작! 어, 너도 유튜브에 출연할래? 어, 진짜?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짬이 있지. 몇 번을 했는데 잘해요.
카메라만 키면 다들 의식하네. <laughs> 그럼.
의식하게 돼.
보게 돼. 카메라를 찾게 돼.
맞아.
턱 당겨야 돼.
이유 없어 난 승인대로.
하나, 둘, 셋. 여러분 두둥칫 한 번만 할게요. 어. 부터 뒤로 너무 뒤 너무 갔어 뒤로.
주점 갈 거예요.
이제 마지막으로
배고파요.
주점에 왔습니다.
지금 다들 영상 보는 중.
빨리 지금 밥과 술을.
어, 네. 유튜브.
이거 앞에다.
저희 시킨 게 뭐냐면 아, 수유, 순두부찌개, 군만두,
순대 떡강정, 순대 떡강정.
그리고 혜린이. 그리고 혜린이.
유튜버의 삶이란 진짜 힘들다.
아, 주변에 유튜브 하는 사람 없어?
거의 없는 것 같아.
아, 진짜?
근데 언니처럼 막 열심히 사는 사람 아니면 일상을 살면서 편집할 수가 없어. 나 장미코인 간다.
다들 저점 매수하세요.
나중에 만약에 유명해졌어. 그러면 구독자를 뭐라고 부를 거야?
지어줬어.
나 지었어 이미.
뭐야?
빼꼬미들.
빼꼼.
빼꼬미들.
<laughs> 귀엽지? 빼꼬미들.
몇부터 할 거야? 빼꼬미들을? 오십.
천 명, 천 명.
아, 천 명? 천 명? 어, 천 명? 천 명부터. 응. 어. 아, 어, 맞아. 요리 컨텐츠 해볼까? 어. 오, 좋다. 좋다, 좋다. <laughs>
인스타 올리면서 릴스도 같이 올리고.
응. 인스타에 아직 유튜브 한다고 말을 안 했어.
그니까.
너무 어, 너무 부끄러워.
부끄러워. 아니야, 조금 나중에.
아, 좀 올리면은. <laughs> 저 사실은 유튜버였습니다. <laughs>
우진 우진? 아, 아 우진.
짠.
너무 맛있는데? 와.
그거 한번 해줘.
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한번 해줘.
이상형 토크 하는 거 같아.
안장 이상형? 어. 이상형 뭐였더라?
남들한테는 고양이 같아도 나한테는 강아지 같아.
아.
외모만 보면 안 돼.
<laughs> 입만추는 힘들겠다. 자만추밖에 없을 것 같아.
정민 언니 어때?
나 어때? <laughs> 올 때마다 유튜브 컨텐츠. 컨텐츠 회의에 내 썸네일 골라줘야 돼. 맨날 맨날.
대형농장에 부츠를 못 신어서 신발 갈아 신으러 왔어요. 다비치 공연 보러 갑니다.
가슴이 아파 눈물이 차올라요. 세상 무너질 듯 무너진 듯 눈물만 눈물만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.
한 곡 더 해도 돼요? 진짜 마지막 곡으로.
하지만 난 한 사람을 가볍게 두 사람 중 한 사람도 곁에서 보낼 수 없는
학생분들은 줄 맞춰서 안전하게 준비해 주시면.
아추랑 스테이크 사왔어요.
구독과 좋아요,
알림 설정까지.
인형인가? 인형이 아니었어. 안녕. 네, 집에 왔고요. 너무 피곤해요. <laughs> 아, 지금 뭐 하냐면 직캠을 한 지금 백 번 정도 돌려보고 있어요. 화장도 지워야 되는데 졸려. 내일 열 시 반에 수업이 있거든요. 아마도 졸업 전에 마지막 대동제 공연이었던 것 같은데 후회 없이 했습니다. 약간 실수를 했긴 했지만 그래도 약간 프로처럼 넘겼어요. <laughs> 내일도 축제를 하긴 하거든요. 근데 안 질리고 그냥 수업 끝나고 바로 집으로 올 것 같은데 학교에서 촬영하는 건 처음이었는데 음... 학교는 아직 조금 장벽이 높았다. 그래도 그 저희 동아리 친구들이 카메라에 익숙해서 그래도 좀 음, 제가 안 익숙해서 문제인데 내일 학교에 가기 위해서 씻고 자보겠습니다. 바이.